생각을 버려야 돼. 때로는 그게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. 뇌를 비우고 깔끔하게 해야 됩니다. 자, 이번 판은 무지성 드론을 보여드릴게요. 무지성 드론. 인구 60될 때까지 드론만 찍을게요. 인정? 그 정도면 무지성 인정? 여러분들? 아, 물론 중간에 약간의 저글링은 찍을 수 있어. scourge나 그런 거 제외하고, 그런 기본적인 거 제외하고는 그냥 시원하게 드론을 pumping of pumping super pumping 하겠다. 자, 일단은 앞마당 깔끔하게 먼저 먹어줍시다. 오, 뭐야, 좀 많이 찍었네. 저는 8마리 찍을게요. 너 본진 플레이까지 하니? 아, 쭉 들어가서 봐야겠다. 자, 일단 가스 3마리 넣고. 자, 쭉 돌아옵시다 이제. 이제부터 all 드론. 자, 계속해서 드론을 찍을 타이밍이 됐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드론 찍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5해처리까지. 그 다음에 여기서 히든. 일단은 뭐 수비할 수 있는 그런 뭐 좀 아다리들이 있어야겠죠? 캐논을 좀 많이 지어주는 모습이에요. 자, 일단 여기서 히드라는 딱 4개만 찍고 또 올드론 하겠습니다. 자, 해처리. 계속해서 드론, 이제 sunken을 하나씩 지어줄 거예요. 왜냐? 약간 불안스 하거든. 약간 불안스해 지금 타이밍이. 자, 커세 왔지만 어차피 할 거 없고요. 또 여기 sunken 하나 더. 뭐야 이건. 자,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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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 계속해서 드론. 무지성으로 드론을 누른다. 나 흑운장. 무지성 건물 늘리기. 여기서 또 드론. 드론만 눌러 그냥. <laughs> 자, 이 드론 가는 거 죽진 않겠지? 하이브까지 바로.
또 드론. 드론. 계속 드론. Sunken 또. 자, 이거 또 드론, 드론, 드론. 또 눌러, 또 눌러. 자, 가스까지.
형 하나같이 다 계산된 플레이잖아. 왜 무지성인 척해?
아니야, 무지성이야. 자, 럴커가 뭐 하니까 더 빨라. 이제 뽑을 수 있는 유닛 다 뽑아, 여기서. 뽑을 수 있는 유닛 다 뽑으면 되죠? 어우. 어우. 홀리 몰리. 나 hatchery 한 개 터졌다. 8번 hatchery 터졌어. 자, 하지만 나는 엄청난 수비 라인이 갖춰졌다고 이미. 그래서 또 이제 hatchery 한 개 더. 6시도 먹어. 나 여기 또 드론이 없네. 정면 또 드론. 뭐야 이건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파고들어서 이거 때리기. 깨고 도망쳐. Templar만 잡을까? 오, 오, 오. 와, 너네 할 일 다 했어. 이 정도면 할 일 다 했어. 잡아먹고 1번, 2번, 3번, 12시 때려야겠다. Overlord 한 부대씩. Overlord 무지성 생산. 자, 대충 아무데나 갈라놓고. 자, 들어오고, 들어오고, 들어오고. 자, 여기서 이제 12시 무지성 공격. Dark Swarm, Dark Swarm, Nexus 점사. <laughs> 맛이 어때? 자, 이제 Ultralisk를 뽑자. 멀티 완성시켜. 다다다다다다다다. Defiler 하나 없었나 여기? 자, 됐습니다. 일단 막을 거 다 막았고요. 자, 이제 여기서 무지성 드론, 계속 드론만 뽑습니다. 이제부터 또. 아! 와, 언제 왔어? 야, 무지성 드론 찍길 잘했네. 본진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? 여기 있다. 잡아주고, 먹어주고.
자, 유닛 찍고. 왜 쳐들어오고 난리야. Holy. Lurker burrow. 좋았다. 일단 막았습니다. 여기 하나 더 먹어. 계속해서 무지성 드론. 드론, 드론. 자, 여기서 lurker. 드론 나온 거 여기부터. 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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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꼬라박을 텐데, 여기 무리하면은. 무지성 sunken으로 수비하자. <laughs> Lurker, burrow. 더. 드론, sunken, sunken. 오우, 강력한데. 업그레이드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네요. 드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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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론. 어. 어. 다크스웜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All 드론. 열심히 드론을 찍어가지고 또 sunken을 만들자. 아, 잡아먹어. 막았나요? 자, 막았습니다. 너무 좋아요. 다다다다다다. 여기서 마지막 죽기 직전에 회강 반조! <laughs> 자, 뭐야 이거. 야, 6시를 한번 갖다 박겠다. 엄청난 양의 sunken colony. 맛 좀 볼래?
Sunken 맛 좀 볼래? 여기로. 자, 이거 12시 먼저 좀 때려보겠습니다. 다다다다다다. 야, 울트라 너네도 나왔네. 너네도 달려. 너네도 달려. 다다다. 뭐야 이거. 이 자식 병력이 엄청나잖아. 여기 드론 다 팠네. 너네 여기로 가고, 여기도 이제 sunken. 이 셋이는 드론이 왜 못 들어가고 있나 했더니 요거 때문에 못 들어가고 있었구나. 이 바보들. 와, 근데 째긴 잘 쬐다. 드론 한 부대씩 다 붙어있네. 지역마다. 앞마당만 빼고. 앞마당도 이마저 4마리 더 붙일걸 내가. 여기서도 본진에 한 부대. 근데 도대체 아까 다크가 어떻게 기어 들어온 거지? 이거야? 아니! <laughs> 와, 얘도 진짜 무지성 다크네. 드론 70마리. 본진 또 드론. 6시 또 드론. 야, 근데 드론이 많으니까 진짜 부유하다. 꿀잼이다 너무. 야, 드론 100마리인데? 잠깐만. 야, 드론 방금 100마리 뽑았어. <laughs> 아니.